일상을 노래하는 음악도 없고 또 일상을 노래하는 음악을 들으려는 사람도 없고 아니, 훈련도 안 돼 있고, 하지만 일상은 굉장히 우리에겐 소중하고 목사님이 체험하신 그 아름다움에 대한 거, 그건 뭐예요?
그렇죠. 네네. 그런 훈련도 안 돼 있고, 목사님 말씀. 네. 그래서 그렇죠. 네. 네. 목사님 혹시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어떤 갑자기 어떤 음악을 듣는데 이유 없이 눈물이 난다든지, 이게 갱년기 증상이 아니고 아름다움에 반응하는 어떤 한 사람의 이해거든요.
<laughs> 개인적
뭐가 이해가 된 거예요. 저는 가끔 힘들 때 물을 보러 가거든요. 잔잔한 호숫가에 이렇게 햇볕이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좀 반짝반짝거리고 있는 물들, 잔잔한 물들을 보면은 그냥 좀 위로가 돼요. 이유 모르게. 또 그 어떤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보여주는 아름다움이 또 있잖아요.
이를테면
어, 저희 애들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은 눈 오는 날이었어요. 아이들이 좀 어릴 때 저희가 부부가 밖에 잠깐 좀 어떤 날 나갔다 밤늦게 들어왔는데 저희 집이 십삼 층 좀 낡은 아파트인데 저희 부부가 턱 내리는데요. 그 엘리베이터에 불이 탁 켜지, 켜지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현관 앞에 그 짜장면 짬뽕 그릇이 이렇게 놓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설거지가 깨끗하게 돼 있고 그 앞에 알록달록 예쁜 종이 위에다가 귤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는 거예요. 저희 집 앞에. 어, 되게 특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사진을 이렇게 찍었어요. 들-, 집에 들어가서 저희 딸 아이한테 이게 무슨 상황인지 물어봤더니 눈 오는 날 배달시켜서 예, 너무 죄송해서 그렇게 해놨다는 거예요. 저희 어린 딸이. 그때 좀 약간 황홀한 느낌 같은 게 들었어요. 제가, 에, 뭐랄까 아빠가 된, 부모가 된 자로서 느낄 수 있는 어떤 경이, 황홀함 이런 거를 좀 느꼈거든요. 이게 참 별거 아니잖아요. 일상 속에서 그냥 쉽게. 근데 우리가 이걸 가르친 게 아닌데 이 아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되게 놀랍고, 아, 내가 사람을 낳았구나. 이 사람이라는 게 아름다운 거, 거구나. 이, 이런 마음이 어디서 이 아이한테 이런 마음이 배워진 걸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마음도 더 생각해보게 되고, 그러니까 아주 작은 얘기였는데 저한테는 그게 거의 굉장한 거대 담론하고 연결되더라고요, 이게. 와, 그러면서 정말 그거 너무 그때 감격해가지고 일삼공삼이라는 노래를 제가 다 만들었어요.
엘리베이터 열리자 복도에 불이 켜지고 천삼백삼 호 현관 앞 중국집 그릇이 놓여있다. 애들만 집에 있던 날 짜장면 짬뽕 먹었구나. 씻어내놓은 그릇 옆 예쁜 종이 위 귤 두 개 저게 뭐냐 물어보니 눈 오는 날 배달시켜 죄송한 마음이란다. 음. 내 새끼들 부쩍 키가 크는 새 마음도 훌쩍 컸구나. 천삼백삼 호 현관 앞 그 집 애들 마음도 나와 있네. <laughs> 이게 구십칠 년도에 제가 좀 상황이 좋지 않아가지고 좀 많이 방황하던 그런 시기였거든요. 네, 이 노래가 좀 아주 큰 계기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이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은데, 철수가 오형제 중에 막내 아이였는데 형들 다 떠나 있는 상황이었고 홀어머니랑 살고 있었거든요. 엄마를 떠나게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고삼이었는데 대학을 이제 삼척에 있다가 춘천으로 이 친구가 이제 유학을 가야 돼서 엄마가 혼자 이제 지내셔야 되는데 마음이 놓이지 않는 거예요.
유학으로.
그래서 뭐 노끈을 길게 사다가 옆집에다 종도 막 달고, 구십칠 년도에 그 시골이니까 막 어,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만 뭐 여러 가지 장치를 다 엄마가 혼자 살 수 있도록 해보는데 마음이 놓이지 않는 거예요. 엄마가 또 장애가 있으셔가지고 어, 언어장애 또 청각장애 이중장애가 있으셔갖고 시력만 이렇게 좀 온전하신 분이셨거든요. 교육도 전혀 받지 못하신 분이시고 수화도 못하시고, 그러니까 아, 엄마에게 내가 한글을 좀 가르쳐드리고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돼서 엄마한테 그 가르치는 거예요. 그림하고 이제 글씨를 갖고. 그러다가 얘가 엄마를 사랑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갖고 하트 모양을 가지고 엄마한테 사랑한다는 얘기를 계속 표현하는데 엄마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엄마도 민망하고 얘가 무슨 얘기 계속 하는데 못 알아듣으니까 자꾸 방바닥에 먼지만 이렇게, 이렇게 모으고 있고, 철수는 막 눈물이 그렁그렁그렁 해 있고. 근데 그걸 보다가 제가 엄청 울었어요. 그 다큐멘터리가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뭐 되게 큰 얘기, 전반적인 긴 롱 스토리였는데 그 중에 약간 스쳐가는 장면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예, 저는 그걸 보면서 펑펑 울었어요.
다큐멘터리의 한 부분이군요.
제가 그거 보다가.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메모를 하게 됐고, 그걸 이제 노래, 그때 그 당시 그, 그 아마 등장인물 이름이 철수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냥 철수라고 이렇게 좀 이름을 바꿔가지고 노래 만들었는데, 철수 엄마라는 곡을 노래해 보겠습니다. 철수의 엄마는 듣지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하는 해녀랍니다. 그렇게 어렵게 오형제를 키운 엄마를 철수는 사랑합니다. 수화도 모르는 엄마이기에 온몸과 숨소리로 말했답니다. 어느 날 철수는 책방에 들러 한글 공부 그림책 사가지고는 글씨와 그림을 보여드리며 신나게 하나둘 가르쳤는데 철수가 엄마에게 하고 싶던 말, 사랑이란 단어 위에 떨렁 그려진 하트 모양 그것을 설명하려다 너무너무 어려워 울었습니다. 너무너무 속상해 울었습니다. 사랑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뭐랄까, 사랑이 없어서 이게 지금 안타까운 게 아니잖아요. 너무나 엄연히 사랑이 있으니까. 하지만 그 사랑이 전달되고 있지 않은 어떤 상황 때문에 우리가 안타까움을 느끼잖아요. 그 장면, 그 안타까움이라는 게 저한테 굉장히, 굉장히 크게 느껴졌어요. 그 아마도 제 그때 일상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상황이랑. 제가 왜 그 장면에 반응했을까를 가만히 좀 돌아보니까 제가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평생 교회를 안 빠졌던 그런 삶을 살아왔으니까 뭐 하나님 널 사랑하신다, 주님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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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사랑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내가 사랑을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일까 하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잘 알아차리고 있는 사람일까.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부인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너무 그, 그래서 복받친 것 같아요. 제가 그 상황에 더 많이. 그래서 그 이후로 내가 교회를 다닐 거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좀 더 배워야 되겠다, 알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조금 더 일상을 더 조금 더 예민하게 바라보게 됐던 것 같고, 이 하트 모양이라는 언어를 엄마가 이해를 못했을 수 있겠지만은 철수의 진심은 전해졌을 거라고 또 보거든요. 그러면서 제 노래에 대한 생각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뭔가를 떠올릴 때 원형은 되게 아름답잖아요. 그 원형이라는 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뭐 제 기술을 가지고 만들어내 보면 마치 사랑에 대해서 하트 모양 정도밖에 못 그리듯이 제가 뭔가 이렇게 만들고 내면 영 원형이랑 좀 거리가 있는 뭐가 늘 나와요. 제 노래가 다 사실 그 모양이죠. 그러니까 지금 들리, 들으시는 노래들도 그 원형은 굉장히 아름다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laughs> 완벽했다는 거는. 근데 이렇게 늘 볼품없는 것들을 만들어 놓고서도 감사하죠. 내가 이거를 이 원형에 대해서 음악 언어를 가지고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 이면의 진실이 굉장히 아름다웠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으니까 더 그런 마음도 있는 거고요. 그 원형을 아름다움이라는 게 있다면 그 원형을 떠올리신 그대로 만들어내는 아티스트가 있다면 그 최고의 아티스트겠다는 생각을 자주 해요. 그러다가 그분이 하나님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창세기에 이미 뭐 그런 기록이 있잖아요. 떠올리신 대로 뭐가 있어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서 심히 아름다웠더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거는 하나님 심중에 품으셨던 대로 만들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저는 저 같은 사이비 아티스트들은 이제 떠올린 걸 그대로 못 만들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더 경험하죠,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 아름다움의 진실에 대해서 어떤 그림자라도 제가 느끼기 때문에 너무너무 그, 그 어떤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더